저는 프로브너 24기 조유진이라고 합니다. 오늘부터 일주일간 스와일리어를 공부하게 될 건데요. 1일차부터 알파벳 발음을 시작해서 7일차 마지막에는 생존 표현까지 말할 수 있도록 공부를 할 예정입니다. 오늘은 알파벳과 발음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성조가 없기 때문에 중간 문자의 강세가 중요하다는 점이 매우 신선하게 다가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부터 스웨덴어를 배워볼 건데요. 1일 차부터는 알파벳부터 그리고 발음부터 시작하겠습니다. A, b b double v double v 정말 발음이 만만치 않네요. 앞으로 많은 연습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러면 앞으로 남은 사이도 파이팅. 포르투갈어 사용 국가는 브라질 포르투갈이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부터 약 일주일 동안 인도네시아어를 공부해보려고 합니다. 유튜브에 이렇게 EBS에서 만든 초급 인도네시아어 강의가 있어서 이걸 가지고 공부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첫 번째 날이라서 너무 무리하지 않고 이 정도만 공부를 했습니다. 오늘은 아랍어 공부 1차 도전하는 날입니다. 화이팅! 바하 아. 아랍어 알파벳을 하나하나 쓰고 있는데 진짜 너무 어려워서 헤매는 중입니다. 되게 흥미로웠던 점은 오른쪽부터 써 내려간다는 점이었고 한국어의 발음과는 많이 달라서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스와힐리어를 공부한 지 2일 차가 된 날입니다. 오늘은 일상생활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 기본 단어들에 대해서 공부할 생각입니다. 사마하니. 사마하니. 오늘은 아랍어 공부 2일차를 완료했습니다. 이렇게 직접 일상에서 쓰이는 질문, 대답 표현들과 감사 표현들을 직접 공부를 해봤는데요. 아랍어를 통용해서 쓰는 국가들에서는 동선 간의 대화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언어를 공부를 하면서 문화 차이도 습득할 수 있게 된다는 점이 정말 신기하고 재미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 시간에 문을 열어요? 어제 공부한 대로 H가 모음이라서 영어에서도 h our 발음할 때 H를 모음 처리하듯이 Horas, H-O-R-A-S인데 Horas라고 읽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3일차고요. 오늘은 인도네시아어의 기초 문법, 어순을 공부해보려고 합니다. 인도네시아어의 문법은 굉장히 영어랑 비슷한 느낌이에요. 주어, 동사, 목적어, 순서로 되어 있고 이렇게 수식어가 피수식어를 꾸며주는 형식이 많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벌써 3일차네요 어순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v e are a family. 원래 유럽어권에서는 너 그리고 그, 그녀 이렇게 주어에 따라서 동사의 인칭이 변하기가 마련인데,는 만약에 이 주어가 그녀 바뀌었을 때도 hun 그냥 she로 바뀌는 걸알수 있었어요. 그래서 스웨덴어에서는 동사가 격변화하지 않는다. 그리고 동사가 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점을 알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생존 표현을 익혀 보도록 하겠습니다. d s c u l p a Mas você poderia me dizer onde e s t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디어 스와일리어 4일차 공부 보러 왔습니다. 4차 기본 표현들 바탕으로 저의 자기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잘 들어주세요. 전부 지나랑구니 유진. 니메토카 코레야 쿠시니. 작별인사 두투안에. 문구 아키펜다. 신이 원하신다면요. 라고 대답한다고 하는데요. 이슬람교의 정명론에 기이한 표현이라고 합니다. 무슬림들은 사람들의 만남과 헤어짐도 신의 뜻에 의해 결정될 수 밖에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문구 아키펜다. 우리의 만남은 신이 좋아하신다면 결정될 글이죠. 라고 말했다고 하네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5일차가 되었네요. 오늘은 인도네시아어 중에서 생존에 필요한 필수 표현을 공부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5일차 공부도 끝났습니다. 오늘은 교통길찾기, 식당주문, 관광촬영 이렇게 세 부분을 공부를 했는데요. 네, 이렇게 대략 일주일 정도 인도네시아어를 공부를 해봤는데요. 인도네시아어는 첫번째, 자음과 몸이 간단하다. 두번째로는 문법이 간단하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인도네시아어는 처음 배우기에 비교적 간단한 쉬운 언어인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습니다 Eu vou para a Universidade de Lisboa. Oh, oi! Para o Olto Nicabel, para o provedor, eu sou muito bom. A gente está aqui, está Eu quero comer a comida indonésia. Você conhece isso em Indonesia? Sim, eu quero que você faça uma lama. Eu quero que você Olá! Eu fiz amigos na Coreia. Qual quer 이브 안리 아빠가 방마라 봐. 헤이! 짜 쵸우는 나 바다에 푸고 쇼. 아델로그, 우 사슴고기랑 청어 요리 먹을 거예요. 음, 네. 아, 네. <목소리> 드디어 음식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샐러드고요. 청어요리에요 토마스가 베이스인 소스가 이 빨간 소스는 이 겨자 소스 이 노란색 소스는 겨자소스 이건 마요네즈 이런 샐러드에요 긴장되네요 맛 드디어 메인 요리가 나왔어요 약간 불고기 같은데 음. 불고기보다는 훨씬 짜고요 되게 기름이 많은 것 같아요 다 먹었습니다. 뿅!